붓보다 말이 강하다. 펜보다 말이 강하다. 글보다 말이 강하다. 뭐 이런 식으로 제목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 요한 2서에는 먹과 종이로 뭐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요한 3서에는 먹과 붓으로 뭐 같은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글을 쓰는 그런 도구들이니까. 그런데 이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거보다 너를 직접 만나서 내가 말하는 게 그게 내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다 라고 그런 식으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고, 이 앞절에서는 우리라고 하는 그런 복수를 썼는데 여기에서는 내가 그렇게 단수로 표현하고 있는 걸 보면 이 사도 요한이 이 가이오를 아주 친근감 있게 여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너와 만나서 이런 대화를 하기 원한다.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친근한, 그래서 이 관계를 아주 소중하게 여기고 또 그 관계를 멋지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친한 관계일수록 글로 표현하는 것보다 말로 표현하는 게 더 효과적이고 그리고 더 풍성한 그러한 은혜를 나눌 수도 있고 풍성한 그런 표현도, 그래서 좀 화려하게 깔깔대고 웃으면서 대화할 수 있어서 이렇게 속에 응어리진 것이나 아니면 속에 간직하고 있는 것들을 그냥 말을 통해서 그냥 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 하는 그런 애틋한 관계가 바로 사도 요한과 이 가이오의 관계구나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이와 먹으로 하는 것은 분명히 한계가 있다. 아무리 문장이 좋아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그 얼굴을 보면서 뭐 그렇게 뭐 화려한 미사 여구 쓰지 않고 뭐 그래도 그냥 얼굴만 보고도 그냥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게 이렇게 그냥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꼭 적확한 말을 사용하지 않을지라도 아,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아주 확실하게 깨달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 펜보다 말은 훨씬 강한 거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 스피치에 대한 그런 책들이 참 많이 나와 있어요. 제가 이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 이 헌책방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헌책방에 이렇게 자주 갔었는데 그때 거기서 괜찮은 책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손에 잡았는데 그 책 제목이 뭐냐 하면 리더로 키우려면 말부터 가르쳐라. 리더로 키우려면 말부터 가르쳐라. 그 안에 내용은 주로 이런 거예요. 아이들이 더 늦기 전에 꼭 고쳐줘야 될 말 버릇이 있다. 말버릇. 잘못된 건 빨리 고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없고 또 신뢰를 얻을 수 없는 그런 입장에 우리가 노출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이 말의 소중함 뭐 이런 걸 잘 모르잖아요. 그냥 친구들하고만 어울려서 이렇게 저렇게 막 하다 보면 잘못된 그 말 습관, 그런 버릇들이 생기는데 그걸 빨리 고쳐줘야 된다. 그리고 자녀를 리더로 만드는 말 교육을 해라. 말 교육을 해라. 그래서 이 말을 가지고 아, 이렇게 쓰면 우리가 엄마 아빠가 참 좋다. 그러니까 말 표현을 잘 할 때, 그리고 말 표현을 효과적으로 쓰고 그럼으로 인해서 부모들이 느끼는 그런 감정, 그 기쁨 이런 것들을 이렇게 교육적인 측면에서 아, 내가 이런 말을 쓸 때 부모님이 좋아하는구나, 형이 좋아하는구나, 친구들이 나에게 눈을 반짝거리면서 집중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교육시켜서 알게 만들어 주라는 거예요.
또 세 번째는 부모의 말 한마디가 자녀의 미래를 바꾼다라고 하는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그 안에 소 제목들이 많이 달려 있는데, 이 사람은 이 스피치 컨설턴트라고 그렇게 자신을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 말하는 것을 가지고 무언가 사람을 바꾸고 또 분위기를 바꾸고, 그래서 결국은 그 말 통해서 잘 변화된 사람은 그 말함으로 인해서 미래를 바꾸어가는 사람이 되게 만든다. 뭐 그런 입장에서 자기는 이 언어 스피치 컨설턴트다. 뭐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그걸 말로 잘 풀어주는 것이 그게 참 좋은 교육이다 이거예요. 자녀들이 잘못하면 말로 푸는 것보다는 이 손이 먼저 가고 윽박 지르는 게 먼저 가고 감정 표현이 먼저 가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서는 아이들이 변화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로 그 갈등을 잘 풀어내는 그런 훈련을 시켜주고 또 말로 갈등을 풀을 수 있는 그런 자녀들로 만들어서 자기에게 있는 갈등을 부모에게 말로 이렇게 조곤조곤 설득시키려고 하는 그런 아이들로 키워내야 된다. 그러면 이 아이는 반드시 이 미래의 리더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책을 썼습니다. 이런 것만 봐도 아, 이 말이라고 하는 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상황을 이렇게 개진해 가는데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고 또 이 말을 잘하게 됨으로 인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인격적인 그런 말을 잘 사용하게 되면 사람들에게 인정받는다고요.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말 안 하고 사는 사람은 없어요. 다 말을 하면서 살기 때문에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좀 새롭게 인식하고 말로써 사람들에게 무언가 굉장한 임팩트도 줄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상황들을 풀어낼 수 있는 지혜로움도 우리가 터득할 수 있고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의 미래를 변화시켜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친밀한 관계 속에는 말보다 이 표정이 더 중요해요. 표정이. 그죠? 네. 표정. 그리고 그 제스처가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그렇게 따뜻한 말을 할지라도 표정이 뒤따라오지 않으면 사람들이 듣는 감도가 떨어지고 그 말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으려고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과 표정이 함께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해야 돼요. 말은 말대로 돌고 표정은 표정대로 이상하고 막 이러면 그 사람은 이중인격자로 잘못 이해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표정도 그리고 그 상황에 맞는 그런 제스처를 우리는 잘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이 설교를 배우는, 설교학을 배울 때 목사님들이 그 설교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훌륭한 설교의 대가들은 제스처가 이렇게 요란하지 않지만 꼭 필요한 곳에서 아주 대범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그 제스처를 씀으로 인해서 듣는 사람들에게 아주 굉장한 신뢰감을 던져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고 또 그런 것들을 분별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나도 그런 제스처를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설명하는 것을 제가 의미 있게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제스처가 자연스럽지 못하고 또 그런 거 하는 게 좀 겸연 조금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표현은 잘 못하지만 사실은 이 제스처도 잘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얼굴 표정을 정말 그 설교 한 편 들으면서 그 목사님의 웃는 표정, 우는 표정, 그리고 뭐 기뻐하는 표정, 슬픈 표정, 이런 것들이 다 느껴져야 그게 아주 전달이 효과적으로 잘 된 설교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저는 의미 깊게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른바 무슨 그 강사들, 흔히 얘기하는 그런 강사들을 보세요. 말만 가지고 하지 않아요. 어떤 때는 말보다는 표정을 먼저 보여주고 말이 뒤에 따라가는 것도 우리가 유심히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만큼 이렇게 표정과 제스처가 중요한데, 여기 보세요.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게 더 간절한 그런 기대와 소망이다. 응? 왜 그러냐? 속히, 속히 너를 보기 원한다. 속히 보기 원한다. 이 말로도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데 정말 생각지 않은 때에 기회가 생겨서 가이오에게 빨리 갈 수 있게 되어서 가서 만났을 때, 속히 가서 만났을 때 그때의 그 마음의 상태가 어떻겠어요? 너무너무 간절하고 너무너무 그립고 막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해 가기 위해서 이런 제스처, 이런 것들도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 이 말을 통해서 정과 풍성한 그런 사랑을 나누는 그런 표정도 우리가 함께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내가 속히 너를 보기 원한다 하는 표현을 내가 너를 대면하여 너에게 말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대면한다라고 하는 것은 영어 표현을 하면 헬라어를 그대로 영어로 이렇게 바꾸면 이거예요. Mouth to mouth 이거예요. 그러니까 입과 입을 맞추면서 뭐 그런 뜻이에요. 대면한다라고 하는 것은 얼굴과 얼굴을 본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번역했지만 헬라 원문에는 이 mouth to mouth예요. 그러니까 입과 입을 맞추어가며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 간절하고 얼마나 그리운 사이면 이렇게 이런 표현들을 막 거침없이 쓸까요? 또 그 간절한 표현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입과 입으로 내가 너와 이런 모든 것들을 나누고 싶다. 여러분, 미국의 아주 유명한 외교를 잘했던 장관이 있어요. 그 사람 이름이 키신저예요. 키신저를 그대로 그냥 영어 스페링 부르면 kissinger야. 키스하는 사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말 잘하는 사람, 그래서 외교에 아주 탁월한 그런 공을 세울 수 있는 사람. 여러분, 거란과 이 고려가 전쟁할 때 서희라고 하는 이 장군이 가서 말로 쳐들어온 그 거란의 군대를 다시 되돌려보내요. 돌려보냈는데 그냥 돌려만 보내는 게 아니라 그 강동 육주, 그러니까 백두산 그 라인으로 해서 쭉 흘러내려와서 그쪽 6개 주를 다시 달라고 그래서 그걸 다시 찾아요. 근데 이 거란의 장수가 그걸 허락하고 그 성도 다 내어줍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시 거란이 고려 괘씸하다고 쳐들어올 때 그 강동 육주 그 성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거기에 가까운 그 성, 그 강, 귀주 그 성이 있는데 거기에서 강감찬 장군이 17년 이후에 쳐들어온 그 거란 족속을 완전히 전멸시키잖아요. 그래서 그때로 부터 이 거란이 시들시들해지다가 아예 중국사에서 그냥 없어지고 마는 나라가 되고 말아요. 여러분, 아무리 뭐 몇십만 대군을 몰고 왔어도 한 사람이 말을 잘해서 그 사람들의 그 모든 전략과 그 사람들의 속내를 다 끄집어 낸다고 할지라도 그건 말로 하는 거예요. 말로. 응? 서희가 아주 홀로 가서 말로 그 사람들의 그 모든 내면을 다 들추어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것만큼 우리가 원하는 걸 다 차지해내는 말로 고려를 다시 회복시키고 든든하게 지켜냈던 서희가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강감찬 장군의 귀주 대첩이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내가 내 자녀를 키울 때 아니면 내가 살아가면서 말 잘하는 사람 돼야 되겠다. 근데 말만 잘하면 안 되고 이 제스처가 잘 따라오는 사람, 그리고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보는 이 얘기는 정말 입에 혀처럼 굴면서 그 상대방을 완전히 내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는 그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그 사람은 그 말 하나만 가지고도 나라를 구해내고 그리고 나라를 든든히 지켜내고 그리고 세상 어디에 갈지라도 자기의 꿈을 펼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이 귀한 복음 사역에 아주 놀랍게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나도 이 말을 잘하는 사람 되어야 되겠다. 내 자녀를 말 잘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되겠다. 우리 교인들을 말 잘하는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본을 보이며 독려하며 그래서 우리 교인들이 자기 삶의 터전으로 가서 말을 통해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꿈이 생겨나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가장 직접적인 방법은 말로 하는 거잖아요. 그죠? 말로 하는 거니까 말 잘하게 해달라고 하는 이 기도 우리가 놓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말을 통해서 우리의 제스처와 그리고 우리의 이 마음과 인격과 그리고 우리의 이 모든 수단이 정말 그 뒤를 따르면서 복음을 복음답게 전하고 그래서 내 가정을 지키고 내가 경영하는 이 사업을 더 확장시켜가면서 리더로서 참다운 앞서가는 리더로서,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 앞에 이 말을 잘 사용하며 복음 전할 수 있는 복음꾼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